구약성경 사무엘하 21장입니다. 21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1절부터 14절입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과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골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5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아 그들 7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만 우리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신 김경호 장로님, 김정훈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안친환 권사님, 정정희 집사님, 김근옥 권사님, 정옥분 권사님, 박영묘 권사님, 김성자 권사님, 임승자 집사님, 박성준 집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대로 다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렇지 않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런데 그 약속이 이루어짐에 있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무엇이 있느냐? 우리의 믿음의 인내라는 것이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의 그 약속하시고 또 그 선하심을 이루어가시는 그날을 기다리며 또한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21장의 말씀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사무엘 하가 이제 24장까지 계속되어지고 있는데 20장까지는 이제 역사적인 순서를 따라서 이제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21장에서부터는 지금까지의 상황과는 조금 다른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21장부터는 이제 사무엘 하의 부록 같은, 그러니까 좀 나중에 이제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이제 끝부분에 기록한 내용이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20장 이후에 되어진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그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21장, 22장, 23장 기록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시고 말씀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21장 1절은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를 거듭하여 3년 동안의 기근이 왔다. 심각한 문제지 않습니까? 1년 기근이 와도 살기 어려운 상황인데 무려 3년 동안 기근이 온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 앞에 간구했습니다. 다윗의 모습 중에서 우리가 닮아가야 될 것이 무엇이냐? 다윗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간혹 문제가 왔는데도 기도하지 않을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무엘의 말씀을 나눠가다 보면 우리가 다윗의 그런 모습도 볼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우리가 필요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모습임을 잃지 않아야 되는데요. 다윗이 오늘 3년 기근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는 왜 3년 기근이 왔니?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다 하시면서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사울은 전쟁터에서 많은 전쟁을 하면서 사람들을 많이 죽였겠죠. 그런데 이 3년 기근의 이유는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럼 기브온 사람을 죽인 것이 왜 문제인가? 2절 보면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닙니다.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들입니다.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과 맹세했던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읽어가다 보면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와서 가나안 땅에서, 즉 이스라엘 땅에서 원래 살고 있었던 민족들과 함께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과 전쟁을 하면서 그 땅을 이제 점령해 나가는 과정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인데, 여호수아 9장에 보게 되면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를 거듭하고 승리하고 이 내용을 들으면서 야, 우리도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는 죽게 생겼구나 하면서 이들이 꾀를 냈지 않습니까? 아주 먼 곳에서 오는 사람들처럼 옷도 허름하게 입고 음식도 곰팡이가 핀 걸 가져가고 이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떻게 하냐? 우리 서로 사이좋게 지내자, 서로 죽이지 않자라고 이제 조약을 맺었습니다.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이 그 땅에 그대로 살게 됐다라는 거죠. 물론 거짓을 말한 건 맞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기브온 사람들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안전하게 그 땅에서 이제 살게 됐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사울이 어떻게 한 겁니까? 이 기브온 사람들의 일부를 죽였던 것 같아요. 이유는 정확히 나와 있진 않습니다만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음으로 그들을 죽이고자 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과거에 여호수아와 그들이 맺었던 약속은 이제 다 지나간 거라 생각한 겁니다. 왜냐, 세월이 지났지 않습니까? 300에서 400년의 세월이 지났으니까 그건 옛날 얘기고 지금이 중요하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마 이 기브온 사람들 사이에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사울이 그들을 죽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이 기근의 시작이 됐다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약속을 어긴 거죠. 어쨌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으니 그 약속은 지켜줘야 되는데 세월이 지났다고 약속을 어겨도 되느냐? 그건 옛날에 그랬으니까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으니까 지금은 달라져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약속은 지키지 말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약속입니다. 또 특별히 하나님과 우리가 약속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 지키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끝까지 지키라고 우리가 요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은 그때는 그랬고요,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으니까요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한 약속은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착각하며 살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위하여 그 약속을 지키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이 상황을 이제 풀어야 되는데 다윗이 3절에 그들에게 묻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물었는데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다윗이 묻습니다. 뭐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기브온 사람들이 아마도 사울이 자기 민족을 죽이는 것으로 인하여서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 당하기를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우리가 추측을 하게 되는데, 이제는 다윗이 어떻게 내가 속죄를 해야 되겠느냐, 어떻게 해야 너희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위해서 복을 빌겠느냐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요, 세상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선을 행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답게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죠. 그들이 교회를 욕하고 저주한다? 여러분, 그런 일이 없어야 됩니다. 그런 일이 없어야 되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 욕하고 저주한다? 여러분, 그런 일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선을 행해야 되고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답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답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요. 기브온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4절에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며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그렇다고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느냐? 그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서로 친하게 지내자, 서로 죽이지 않자, 약속을 맺었으니 우리도 죽일 수는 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는가라는 거죠. 다윗이 말합니다. 너희가 말하는 대로 내가 행하겠다. 그랬더니 5절에 이 기브온 사람들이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 누굽니까? 사울입니다. 사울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습니다. 사울의 자손 7명을 주면 우리가 그들의 목을 달아 죽이겠습니다. 목매달아 죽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억울함이 풀리겠습니다. 라고 다윗에게 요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윗이 내가 내주마 하면서 7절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다윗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내주질 못하는 겁니다. 므비보셋은 내줄 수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다른 자손들을 찾아야 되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5 아들을 붙잡아서 이제 7명을 기브온 사람들의 손에 넘겨줬습니다. 그랬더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아 그들 7사람을 동시에 죽이게 됐죠. 물론 7명의 목숨을 요구한 것이 잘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 문제의 시작이 어디에 있었느냐? 약속을 어긴 사울에게 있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제 목을 메어 죽이게 되는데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거의 한 6, 7달 됩니다. 거의 6, 7달이 되는 거예요. 그냥 오늘 시체를 오늘 매달아 죽였으니까 그 시체 앞에서 앉아있는데 비가 쏟아졌다, 이것이 아니라 건기가 지나고 곡식 베는 시기가 지나고 이제 우기가 시작이 되는 겨울에 시작되는 무렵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여름 내내 있었던 상황이라는 거죠. 그 여름 내내 아야의 딸 리스바가 자기 자식들의 그 시체 앞에서요, 굵은 베를 가져다가 바위에 펴고 앉아 있었습니다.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라는 그 어머니의 슬픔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졌어요. 그 여인이 그 시체들 앞에서 떠나지 못하고 그렇게 여러 달을 있습니다 라는 소식이 다윗에게 알려졌어요. 12절 다윗이 가서 어떻게 하느냐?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사울과 사울의 아들들의 시체도 매달렸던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것을 다윗이 기억하여서 그들의 뼈를 가져오게 됐죠. 13절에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를 치르게 되고요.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게 되죠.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음 말씀을 드렸던 대로 약속은 지켜야 되죠. 하나님과의 언약도 지키셔야 되고 사람과의 약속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요즘 보면 그 신뢰라는 것이 많이 깨졌지 않습니까? 약속이라는 것이 온전히 지켜지지 못하는 상황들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온전히 그 약속을 지켜가야 되고요. 사울과 같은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이 우리에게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과 같이 문제를 풀어가고자 하는 노력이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모든 문제와 염려가 사라질 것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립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기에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함을 알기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또 각자의 가정에서 믿음의 제단을 쌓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드리오니 하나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갈 바를 몰라 방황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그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또한 지켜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게 하시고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교회와 성도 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 지역에서 우리 생극교회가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걸음걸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 저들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어서 모든 성도들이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믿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하루를 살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